시편 사십팔 편의 말씀은 어, 특별히 시온성이라고 불려지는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 성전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고, 어, 이 시편은 구약에서는 장막절을, 초막절이라고 하는 장막절을 기념하는 예배 때 불렀고, 어, 교회 시대에는 오순절에 성령 강림절로 알려진 오순절을 기념하여 부른 노래입니다. 어, 다시 말하면 이 초막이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살았던 그때를 기념하여 불렀다는 것은 어, 하나님이 초막에서 살게 하신 것은 잠깐이요, 그리고 약속의 땅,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 살게 하셨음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겁니다. 어, 칠 절을 보시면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라고 노래하는데요. 어, 이 표현이 우리가 잘 아는 요나서에 등장하는, 어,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그 배를 막으시고 마치 그 배를 깨뜨리시려고 하셨다가 요나가 물속에 뛰어들어, 어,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곳인 다시스로 가게 하셨다라는 내용이 맞다면, 어, 이 시인의 고백인 이 사십팔 편은 역시 포로로 잡혀간 때가 배경이 되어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요나서가 배경이 된다면 좀 이상하잖아요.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거거든요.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며 지금 십삼 절에 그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라고 하는 것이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하기 전이냐, 아니면 멸망하고 난 뒤에 이 성벽만 남은 잔해들, 느헤미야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성벽만 남은 잔해들을 지금 보면서 하는 말이냐 라고 한다면 어, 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무너진 성전, 하나님의 약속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그곳에 잔해들만 남아있는데 이 잔해들을 바라보면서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말하면 그것이 더, 더 납득이 되지 않잖아요.
성경은 이 역설이라고 하는 이 파라독스라고 하는데요. 역설을 오히려 강조를 해요. 그러니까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일을 오히려 역설적으로 설명해서 마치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건 역설이죠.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요? 그러니까 로마의 병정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당신도 구원할 수 없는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한다고 말하느냐라고 하는 거와 똑같아요. 죽지 않으시고 전능하시고 그런 예수님이 되어야 메시아가 되잖아요. 그런데, 어, 연약한 인간들에게 끌려가고 십자가에 달려 죽고 어떻게 그런 연약한 메시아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임을 안다면 충분히 납득이 되고 조금 더 강한 설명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이 피난처가 되고 요새가 되는 것은 이 무너져버린 이 성벽만 남아있고 이 잔해들만 가득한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너희들은 하나님이 이 성전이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전은 무너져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중심은 예루살렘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가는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것이 어제도 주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은 해발 팔백 미터예요. 도봉산이 칠백사십 미터니까 꽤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죠. 그러니까 가파른 곳이라기보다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간다라고 하는 표현이 맞죠. 어, 평지에서부터 어디에서부터 올라가는지는 모르겠지만 계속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 올라간 위치에 예루살렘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성전이 세워졌어요. 그러니까 높은 곳에 성전을 지은 이유는 그 높은 곳이 난공불락이 되기 때문이에요. 진정한 요새는 높은 곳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 돌이라도 구르면 이 돌이 굴러가서 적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생각 때문이고, 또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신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제가 남아공에 처음, 음, 도착을 했고 이 조하네스버그라고 하는, 어, 수도이긴 한데 수도가 또 하나 있어요. 이게 행정적인 수도는 공항은 조하네스버그에 있지만 행정적인 온갖 그 행정도시, 행정적인 수도는 프레토리아에 있어요. 그런데 공항에 내려서 프레토리아까지는 약 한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요. 프레토리아를 향해서 이제 저희는 초행이니까 내려서, 내려서 이제 저희를 마중 나온 목사님 차를 타고 프레토리아를 향해서 가는데 머리가 아파요.
나만 그런가 싶어서 이제 비행시간이 길잖아요. 이십 시간이 넘으니까. 아, 오랜 시간을 비행기를 타고 와서 그런가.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도착을 해서 그날이 이제 한국 시간으로는 정반대 시간이니까 우리나라하고는 정반대예요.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저녁인데 거기는 지금 아침이 되어버렸으니까 일교차가 이게 적응이 안 된 거예요. 이게 자야 되는 시간인 거예요. 그 시간이 도착을 했는데 그 시간은 이미 꿈속에 들어가야 될 시간이다 보니까 적응이 안 돼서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차를 타고 그 목사님의 숙소로, 목사님의 집으로 왔어요. 이제 오자마자 <laughs> 목사님이 자라는 거예요. 본인이 더 잘 알죠. 그러니까 저희는 도착하자마자 잤어요. 아침인데 도착하자마자 그 시간이 한국 시간으로는 어, 이제 새벽 시간이 되니까 자라는 거예요. 피곤할 거니까 자라고. 근데 정말 피곤해요. 정말 피곤하고 이상하게 머리가 아파서 목사님 머리가 아픈데 약을 좀 주시면 좋겠다고 해가지고 어, 오자마자 약을 먹고 머리 아프다 그러면서 이 약을 먹으면 괜찮을 거다라고 하면서 어, 한국에서 갖고 온 약이 아니라 그 남아공에서 파는 약이에요. 이 약을 먹으면 좋을 거래요. 그 약을 하나를 먹고 한 두 시간인가 세 시간을 잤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제 우리는 그걸 자세히 보질 못했는데 조하네스버그에서 프레토리아까지 계속 올라가요. 차가 계속 올라가서 이상하다. 여기는 왜 이렇게 하늘이 낮지? 얼마나 낮냐면 거기에 이제 갑자기 그 돌발성 폭우가 오기도 하거든요. 막 일주일 정도 비가 막 쏟아지는데 이게 정말 말 그대로 벼락을 치고 천둥벼락이 치면 바로 머리 위에서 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가까이 번개를 이렇게 가까이서 본 적이 없어요. 정말 무섭다라고 느낄 만큼 번개가 눈앞에서 쳐요. 번쩍하고 치는데 어 정말 내 머리에 맞는 거 아니야? 라고 느낄 만큼 그렇게 가까워요. 그러니까 하늘이랑 가깝다 보니까 머리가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토요일 날이 되면, 다는 아닙니다만 토요일 날이 되면 대부분 목사님들은 운동을 하러 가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지 않으면 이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숨도 차고 머리도 아프고 이런 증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나름의 이제 장기전이니까 공부를 하려면 꼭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매 일주일마다 공을 찼어요. <laughs> 남아공에 찍은 사진 보면 시커매요. 하도 타가지고 하도 그냥 응? 그 뜨거운 햇볕에서 하늘도 가까운데 그냥 공을 차가지고 뭐 한 번 공 차면 뭐 한 점심 먹을 때까지 차니까 그냥 시커매졌어요.
높은 곳에 있다라는 것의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아, 그들 나름대로는 이 높다라고 하는 곳이 불편하거든요. 어, 왜냐하면 이 산소도 부족하고 또 뭐 머리도 아프고, 우리는 그렇게 이해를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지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들이 예루살렘을 만든 건 아니거든요. 저절로 만들어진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지형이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또 성전을 짓기에 적합하다라고 여겼던 거예요. 그들의 생각에 의하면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고 그 올라가는 그 꼭대기에 성전을 짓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겨왔어요. 근데 그 성전이 지금 우리가 읽었던 사십팔 편의 내용대로 하자면 무너졌단 말이에요. 너무도 어이없게, 너무도 허무하게 무너져 버렸어요. 다 부서지고 파괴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 잔재를 지금 바라보면서 어, 예루살렘 성 그리고 시온 성을 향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셨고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사십팔 편의 노래가 그들에게는 어떠한 의미로 들려왔겠느냐 말이에요. 막 정말 요새와 같고 웅장하고 막 그곳에 가면 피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상황에서 불려진 노래라면 어쩌면 설득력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 버렸어요. 다 파괴되고 성전에 있는 기물들은 다 빼앗기고 그곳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거기서 제사를 지낼 수 없는 정말 폐허가 되어버린 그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고 그 잔해들을 바라보며 가슴을 쓸어내리고 슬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바라보며 우리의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말한다면 이것은 우리가 또다시 생각해 봐야 될 정말 패러독스와 같은 역설적인 의미라는 거죠. 시인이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 그 웅장했던 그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피난처와 요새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십사 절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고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아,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약해서 또 하나님이 힘이 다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치 어, 출애굽이라고 하는 출애굽을 하기 전 하나님이 그들을 어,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기 전 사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이 고통 또는 고난의 시간이 있었기에 하나님을 찾은 것처럼 오늘 말씀에도 육 절에 보면 저희의 고통이 마치 해산하는 여인과 같도다라고 설명을 해요. 어, 당시에는 가장 큰 고통, 뭐, 뭐 이렇다 설명할 수 있는 고통 중에 가장 큰 고통을 여인의 해산하는 고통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처럼 뭐 무통주사를 맞거나 또는 뭐 제왕절개 수술을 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무조건 자연분만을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뭐 얼마나 그 고통을 참아내야 되느냐 말이에요. 어, 바로 아이를 낳는 게 아니라 그 아이를 낳기까지의 과정은 정말 생각조차 하기 싫은 참 몸서리 쳐지는 이런 고통이잖아요. 근데 이 고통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고통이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왜 하필이면 그냥 예를 들어서 살을 찢는 뭐, 뭐 또, 또는 뭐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잖아요. 고통이 이거밖에 없는 건 아니잖아요. 또 다른 표현들도 있을 텐데 굳이 시인이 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을 설명한 것은 고통 뒤에 따라오는 게 있잖아요. 고통이 끝이 아니라 이 고통 가운데 아이가 태어나잖아요. 그 기쁨은 이 고통을 씻어줄 만하잖아요. 지금 시인이 강조하는 게 그거예요. 지금 당장 눈앞에는 해산하는 고통을 겪을 만큼의 정말 다시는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을 만한 그런 고통으로 설명을 하지만 그 고통이 이 사랑하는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 언제 그랬냐 싶게 너무도 사랑스럽고 행복하게 되는 이것을 지금 설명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너무도 고통스럽고 무엇이라 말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해산하는 고통을 통해서 사랑하는 아이를 품에 안겨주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분명한 피난처와 도움이 되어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오히려 너희 눈앞에 보여진 이 현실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 하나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심을 노래해야 된다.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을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래가 초막절에 불리어졌다면 이 장막절에서 허물어진 그 성전의 잔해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소망했을 것이고, 오순절에 불렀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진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로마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로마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새 희망을 바라보며 이 찬양을 불렀을 겁니다. 그래서 어, 그들이 생각하는 무너진 성벽, 무너진 성전, 오히려 그러나 이 무너진 성전이 하나님이 아니라 이 무너진 성전 뒤에 다시 세워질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 세 번에 걸쳐 세워지거든요. 스룹바벨 성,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그 자리에 성전이 다시 세워져요. 벌써 이천 년이 넘었거든요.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지, 헤롯 성전이 무너진 지 이천 년이 넘었어요. 어, 성전을 세우지 못하는 게 아니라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이미 법궤가 빼앗겼고요. 또 성전에 중요한 기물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들은 이제 어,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로 봤어요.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보아서 지금은 자주국가가 되었지만 이스라엘 그 자체가 하나님의 피난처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주장해요. 너무도 어이없는 주장이지만 어쨌든 어, 마지막 피난처와 마지막 요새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겠죠. 이제 더 이상 침노당하지 않을 하나님의 나라, 그 천국이 이제 예루살렘 성전의 진정한 모형이 되겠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침노당하지 않을 것이고 영원히 빼앗기지 않을 예루살렘 성전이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는 들어갈 것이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놓여진 우리 현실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현실 너머에, 그게 믿음이지요. 현실 너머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피난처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시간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